자, 우리 금년 표어가 최고의 예. 여러분, 이 최고의 섬김, 섬김이 왜 중요한가? 우리 기독교의 덕목이 세 가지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잘 모르세요? 믿음, 소망, 사랑. 자, 이 믿음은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그 말씀이 깨닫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뭘로부터? 말씀으로부터. 자, 소망. 우리가 바라는 것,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까 믿음은 그리스도, 그리고 소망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자, 그런데 믿음, 소망, 사랑, 이 중에 제일은? 자, 문제는 제일이 사랑인데 이 사랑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주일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얘기는 하는데 정말 사랑의 길을 잘 몰라요. 제일 많아야 되는데. 자, 믿음은 뭘로부터? 말씀으로부터. 소망은 기도, 성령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자, 가장 중요한 사랑은 섬김으로 옵니다. 뭘로요? 섬김으로. 이게 결국 많이 섬긴다라는 말은 사랑을 많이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로만 아니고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결국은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가정은 섬기는, 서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좋은 가정입니다. 좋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건요, 믿음 좋은, 한국교회 믿음 좋아요. 말씀 잘 배우고 기도 뜨겁게 합니다. 근데 뭐가 부족해요? 솔직히 예, 제일 중요한 사랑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사실 믿음, 소망, 우리 기독교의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성숙한 인격이고 사랑의 길이고 행복의 길이고 축복의 길입니다. 이쪽은 이상하게 아멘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정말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받는 것보다 주는 섬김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섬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섬김이 또 하나 더 중요한 이유는 섬김이 곧 예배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worship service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본질상 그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섬김의 본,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섬김을 보면서 결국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고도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믿음 있고 뭐 말씀 많이 알고 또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떻게 보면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은 뭘로부터 온다고요? 섬김으로부터. 정말 하나님을 잘 섬겨 예배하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리고 이웃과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사랑이 풍성한 행복한 가정, 교회, 사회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섬김이 중요한 건데, 자, 그러면 아브라함의 섬김을 한번 우리가 살펴봅니다. 자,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여기 마므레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한편으로는 지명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명이에요. 사람 이름이에요. 창세기 14장 보면 연합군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물론 북쪽 네 연합군이 쳐들어왔죠. 그래서 롯이 있는 소돔성 이쪽을 다 약탈해 갑니다. 롯이 사로잡혔다는 얘기를 듣고 조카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출전을 하는데, 그때 동맹한 사람이 바로 마므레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동맹해서 야간 기습을 해서 그들을 깨뜨리고 다 찾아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기 몫을 거절할 때 마므레의 몫은 챙겨줍니다. 그러니까 이 마므레라는 사람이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면서 동맹한 자로서, 그리고 아브라함 때문에 승리자로 또 축복을 누린 자로, 그러니까 아브라함과의 사이가 굉장히 좋았지요. 그래서 이 마므레라고 하는 이 장소는 사실 아브라함이 오래 머물렀던 곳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3장에 롯이 떠난 후에 외로운 아브라함이지만 마므레 동맹을 맺고, 그리고 오늘 본문까지 그곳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이 찾아오셨는데 날이 뜨거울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날이 뜨겁다라는 말은 해가 중천에 있다. 중동 지방에 해가 중천에 있다라는 말은 가장 뜨거운 날. 여러분, 어떨 때는 50도를 넘어갑니다. 어마어마하게 뜨겁습니다. 이 날이 뜨거운 이때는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다 쉽니다. 이른 아침에 나가 일하고 한낮에 쫙 한 2시간 쉬고, 여러분 미시시피만 해도 2시간 쉬어요. 낮에 점심시간 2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다니지 않은 때인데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보니까 사람 셋이 저쪽에 서 있습니다. 아무도 안 다니는 시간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나를 찾아온 분, 혹은 지나가더라도 저분들이 얼마나 필요할까 생각하고 그분들을 섬기기 시작하는데, 자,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시다. 2절입니다. 눈을 들어본 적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달려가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 그들이 누구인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낮에, 그리고 사실 주위에 둘러보면 다른 사람 별로 없어요. 저기 세 분이 서 있다고 하는 건 분명히 나를 찾아온 곳인데 지나갈 수도 있어요. 지금 확실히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적인지 친구인지 어떤 목적으로 왔는지 모르지만 일단 아브라함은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달려간 정도가 아니고 몸을 굽혀서 절하고 내 주여. 여러분, 한편으로는 아브라함이 이런 영적 감각이 있는 거예요. 그냥 보통 사람은 아니다. 이 시간에 저 모습이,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확실히 모르지만 이런 영적 감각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이런 감각을 주셔요. 아, 지금 뭐 해야 될 때인가? 여러분, 이게 참 믿음의 지혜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아브라함의 섬김을 보면서 너무나 이게 귀중하다. 첫째는 아브라함은 적극적으로 섬깁니다. 달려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동의 그 뜨거운 한낮에 달려간다. 이거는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중동은요, 어른들, 나이든, 지금 나이 거의 99세예요. 아브라함이. 노인은 뛰지 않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달려가요. 그분들 향해 달려가고 몸을 굽히고 거기다가 또 가축대로 달려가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적극적인지 모릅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습니다. 섬김은 예배하고 근본이 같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높이는 거예요. 내 주여. 그리고 자기를 낮춰요. 주의 종이. 이게 예배의 근본이고 섬김의 근본입니다. 상대방을 높여주는데 얼만큼 높이느냐? 마지막 끝까지 음식을 차려놓고 서 있습니다. 이게 서서 섬기는 모습. 여러분, 이게 예배하고 본질이 같다고 그랬습니다. 물론 우리는 앉아서 예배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서서 하나님을 지극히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나는 낮추고, 이게 예배의 근본이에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아브라함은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섬깁니다. 말로는 물을 조금, 음식 조금 그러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아요. 자, 물만이 아니고 우유도 갖다가 드리고 거기다가 음식도요. 자, 사라에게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급히 떡을 만들라. 이 떡도 일반 보통 먹는 떡이 아니에요. 보통 먹은 사실 이 맛없는 거예요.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근데 여기 말하는 떡은요, 특별한 겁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팬케이크 같은 거예요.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떡을 만들어 달라. 근데 그 양도 보면요, 한 스아가 7리터입니다. 그러면 세 스아면은 예, 계산 잘 안 되죠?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굳이 비교하자면 웬만한 사이즈의 팬케이크 70개를 만들 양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그러면서 말로는 조금, 음식 조금, 물 조금. 여러분, 정말 양과 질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근데 그게 이제 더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자, 이 아브라함은 가족이 함께 섬깁니다. 그냥 뭐 종시켜서 가져와 뭐해 이렇지 않고 아브라함이 달려가고 아브라함이 제일 살찐 송아지를 잡아오고, 그리고 사라, 나이 많은 90 다 된 아내를 시켜요. 종 얼마든지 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아내를 시켜요. 그리고 또 두 사람만 한 게 아니라 이 송아지를 하인에게 줘서 요리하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와 하인, 아마 여기는 복수일 겁니다. 온 가족이 함께 음식을 만들어서 손님을 대접합니다. 이게 예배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쁘게 적극적으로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집에 손님이 왔는데 남편은 그냥 막 대접하려고 애를 썼는데 아내가 입이 이만큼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뭐 시원찮게 하고, 거기다가 애를 시켰는데 야 누구야 뭐 좀 갖고 와라 시켰는데 팽 돌아서고 이러면 손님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불편하죠. 온 가족이 함께, 아브라함이, 사라가, 주인이, 거기다 종들이 함께 그냥, 여러분 이게 진짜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되고 우리가 섬기는 것이 이렇게 온 가족이 기쁨으로 섬기는 섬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섬길 때에 성경 보니까 자, 8절에 나무 아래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여러분, 이 손님들이 기쁘게 음식을 먹었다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우리는 조금 뒤에 19장에 가보면 소돔성의 이 두 사람, 이제 하나님은 거기 가지 않고 두 천사가 이제 소돔성에 가지요. 롯이 그들을 영접하려고 하는데 no, 싫다 그래요. 여러분, 대접을 하려고 하는데 안 받는다 그러면 이거는 참 난감하지요. 우리가 예배 드려요. 가인이 제사 드렸어요. 하나님이 no, 네 제사는 안 받아. 우리가 섬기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내 섬김은 필요 없어, 안 받아. 얼마나 여러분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우리의 섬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 섬김은 원래 내가 원해서가 아니고 그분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이 대낮에, 뜨거운 낮에 모래밭을 걸어온 샌들 신고 그분의 발이 단순한 씻음을 넘어서 시원하게 그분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래서 실은 오늘 본문도 보면요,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기하고 그분들이 예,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섬김은 그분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섬김의 모습을 보면서 이 적극적인 모습, 이 겸손한 모습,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상대방을 어떻게 해서든지 가장 좋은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그 모습, 온 가족이 함께 섬기는 이 모습, 기쁘게 대접을 받는 세 사람을 봅니다. 물론 그 중에 한 분이 하나님이시죠. 자, 그래서 우리의 섬김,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섬김이 어떤 유익을 가져오는가? 제가 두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섬김의 유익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요, 섬김은 화목의 길입니다. 뭐라고요? 화목의 길입니다. 이건 섬길 때 하나님께서 화목을 주시는데, 결국 우리의 섬김은 세 방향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가장 좋은 화목한 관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섬길 때, 서로 섬길 때 우리는 서로 화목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먼저 섬기는 겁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섬김은 사랑이라고 그랬는데 사랑이 큰 자가 먼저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섬기는 그 가정 화목합니다. 서로 섬기는 교회 화목합니다. 서로 섬기는 동네 화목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섬김이 있는 곳에는 화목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몰라요. 아브라함은 이 사람이 적인지 아군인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기는 것은 나는 당신과 싸울 의사가 없습니다. 나는 당신을 대접하고 당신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화목을 원하면 서로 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더 중요한 건 섬김은 언제나 축복의 씨앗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는 자가 큰 자이고 우리가 섬길 때 반드시 하나님은 보상해 주십니다. 오래전에 미국의 어느 가난한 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가난한 의대생이, 거기는 여름방학이 길어요. 여름방학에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무슨 일을 했는가? 가정의학 책자를 각 가정마다 다니면서 그걸 파는 일을 했어요. 근데 이게 가난한 시골 동네라서 잘 안 팔려요. 어느 날은 날은 뜨겁고 너무너무 힘든데 이 책을 파는데 그날 아마 거의 못 팔았나 봐요. 배도 고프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어느 한 집 가서 소개를 했는데, 죄송해요, 우리는 너무 가난해서 그 책을 살 수가 없네요. 그러면서 대신 우유를 큰 컵에다가 한 잔 따라줬습니다. 이분이 배도 고프고 했는데 의대생이 우유를 다 한 방울 안 남기고 마시고는 고맙습니다. 그리고 떠났지요. 한 20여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이 가난한 의대생이 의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누군가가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시골에서 왔다고 하는데 가만 보니까 얼굴이 그분 같아요. 네, 치료가 다 끝났습니다. 청구서가 나왔습니다. 뭐가 몇백 불, 뭐가 몇백 불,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맨 끝에 서명으로 한 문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Paid all by one cup of milk. 우유 한 잔으로 다 계산이 됐습니다. 이 아주머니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액수가 많아 놀랬다가 맨 밑에 보니까 다 지불이 됐대요. 하나도 안 내도 된대요. 그리고 밑에 보니까 한 컵의 우유로 다 해결됐습니다. 놀래가지고 쳐다보니까 의사가 하는 말이, 아주머니, 20여 년 전에 어떤 학생 기억하세요? 아, 기억나요. 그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여러분, 이 섬김은 단순한 선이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섬길 때 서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길 때 하나님은 반드시 복으로 채워 주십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섬김은 언제나 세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삶입니다. 자, 하나님을 섬기는 삶, 레위기 22장을 우리는 봅니다. 레위기 22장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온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 누구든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그다음 잘 보십시오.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라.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어차피 죽이고 어차피 자르고 어차피 불태울 건데 흠 있는 건 어떻고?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최선을 원하십니다. 흠 없는 것, 온전한 것. 그래서 제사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내 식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는 식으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우리 예배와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헌금과 우리의 모든 교회 생활, 아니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실 의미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해요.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우리의 모든 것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형제를 섬겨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3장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잘 아시죠? 히브리서는 제사의 원리입니다. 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아브라함과 롯이죠. 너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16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뭐를요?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이걸 제사라고 했어요. 서로 나눠주고 형제를 사랑하고. 자, 갈라디아서 6장을 한 번 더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누구에게요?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되, 섬김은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온전한 예배로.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 형제, 공동체를 먼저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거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남한테는 참 친절한데 어떻게 자기 가족에게는, 자기 아내한테는 그렇게 불친절한 사람이 동명교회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형제와 가족과 친척을 돌보지 않는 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우리가 먼저 성도를 돌봐야 되고, 먼저 형제를 돌봐야 되고, 먼저 부모를 돌봐야 되고, 먼저 가족을, 친척을 돌봐야 합니다. 이것이 사랑의 길이고, 이것이 전도의 길이고, 이것이 평화의 길입니다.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는 길이. 그래서 형제 사랑, 여러분, 우리가 끝없이 더 잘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가 있습니다. 신명기서의 10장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아까 사랑이 뭐라고요? 섬겨라, 대접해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레위기 22장 23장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의 원리를 쭉 얘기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곡식을 거둘 때 반 모퉁이 것 남겨두라. 떨어진 이삭 남겨두라. 포도를 거둘 때 보이지 않는 것 남겨두라. 그리고 과실을 거둘 때 꼭대기 몇 개 남겨두라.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하여.
여러분, 우리의 작은 것 하나가, 아까 우유 한 잔 작은 것 하나가 그들에게는 얼마나 큰 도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명하세요. 떨어진 이삭 줍지 말라. 반모퉁이 남겨둬라. 그게 예배하는 삶이고, 그게 이웃을 배려하는 삶이고, 그것이 섬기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삶을 통해서 복을 더 주십니다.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25장에 마지막 때 주님이 양과 염소를 나누고 양들을 향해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나라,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갇혔을 때 돌아보았고, 내가 헐벗었을 때 내게 옷을 입혀 주었느니라. 그들이 말합니다. 주님, 언제 우리가 했는데요? 여기 있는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사랑이에요. 이게 섬김이에요. 작은 것 하나. 결국 그것이 주의 이름으로 주님이 원하는 삶이기 때문에 기꺼이 행하는 그것이 믿음의 표현이고 사랑의 표현이고 축복의 길이고, 어떻게 보면 그것이 영생의 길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음은 말씀으로부터, 소망은 기도로부터, 그러나 사랑은 뭘로부터요? 섬김으로부터. 여러분, 섬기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건 이건 거짓말입니다. 정말 사랑하기에 더 많이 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가? 자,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왜 찾아오셨겠어요? 최고의 복을 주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자, 본문 9절 갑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조금 전까지 떡 빚으면서 막 고생했잖아요. 여인들은 이때 같이 먹지 않습니다. 장막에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사라가 그렇게 소망했던 아들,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아들 언제 주실까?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아들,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사라가 이분들을 엉터리로 대접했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나이 많은 90 다 된 할머니가 온 정성을 다해 떡을 빚으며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최고의 복을 주십니다. 네게 아들이 있으리라.
자, 아브라함을 향해서 쭉 넘어갑니다. 18절입니다. 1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정의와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아브라함을 향해서 최고의 축복을 선언하십니다. 너는 강대한 나라가 되리라. 너와 네 자손이 여호와의 도를 행하며 만민이, 땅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라. 여러분, 이 땅에 아브라함에게 최고 복을 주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이 엉성하게 섬겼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아브라함이 최선을 다해 섬기고 나니까 하나님이 최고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결국 축복이 뭡니까? 강대한 나라가 뭡니까? 다른 나라를 것을 빼앗는 것이 강대한 나라가 아니에요. 나눠주는 자가 강대한 나라입니다. 가난한 나라에 나눠주고 도와주고 베풀어주고, 결국은 그것이 여호와의 도예요. 마태복음 7장 12절에서도 너희가 남을 대접하려면 그들이 원하는 것을 해줘라. 이것이 선지자의 강령이고 이것이 율법이고 이것이 선지자의 강령. 이게 복음의 본질이에요. 대접하는 것, 섬기는 것, 나눠주는 것, 그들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것. 결국 강대한 나라, 여호와의 율법, 결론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아낌없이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그게 축복의 통로이고 평화의 도구이고 강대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마음껏 축복하시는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또 모르고 이웃인 줄 알고 나그네인 줄 알고 섬겼지만 최선 다해 섬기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사라가 그렇게 소망했던 최고의 복 아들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강대한 나라, 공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온 세상의 축복의 통로로 세워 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눠주고 더 베풀고, 여러분, 가난한 나그네 이웃들, 이 땅에 와 있는 사람들, 여러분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베풀 때 그것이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그것이 사랑의 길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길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름다운 섬김이 우리의 섬김이 되고 아브라함이 받은 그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